안녕하세요. 김쌤과 옷 만들기의 김쌤입니다. 오늘은 빨간색 다이마루 원단인데요. 이거는 삼 단계 은손 블라우스 같은 맨투맨 만들었던 원단이고요. 대폭에 두 마 정도 남아서 플레어 스커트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대폭 원단 두 마, 그리고 이 패턴은 삼 단계 은손 세미 플레어 스커트 할 때 만들었던 패턴입니다. 솔직하게 패턴이라고까지 할 것도 없고요. 그냥 본인 허리 둘레를 사 등분 한 것만큼 사분의 더블유만큼 가로 정하고 내가 원하는 스커트 길이만큼 세로 정해서 직사각형 그려주시고요. 이때는 세미 flare였기 때문에 이 등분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만큼 벌려주면 되고요. 플레어 스커트일 때는 뭐 삼 등분을 해주셔도 좋고 사 등분을 해주셔도 좋고, 등분의 차이는 얼마나 곡선이 완만하게 넘어가느냐 아니면 좀 꺾여서 넘어가느냐 그 차이기 때문에 패턴 따로 준비하지 않고 저는 그때 했던 요 패턴을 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직각자, 방한자, 재단 가위, 핀쿠션 있어야 되고 초크나 수성펜 준비하시고요. 허리에는 고무줄 넣어줄 거라서 이번에는 제가 약간 넓은 고무줄 준비했거든요. 요거는 삼 점 칠 센티미터 폭의 고무줄이고 본인 허리둘레에서 오 센티미터 뺀 길이만큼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원단이 넓기 때문에 한 번에 다 펼쳐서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이 원단은 겉하고 안이 있기 때문에 안이 나오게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대각선으로 접었으면 잘 보이시진 않겠지만 요거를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너무 넓어서 잘 표시가 안 나니까 에이포 용지를 가지고 접어서 보여드리자면 원단이 이렇게 길이가 두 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원단을 대각선으로 한번 요렇게 접어요. 대각선으로 요렇게 접어주시고 여기를 다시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 지금 원단은 요렇게까지 접혀 있는 상태고요. 패턴은 여기가 허리 부분 요렇게 골선이 되도록 해서 두 장을 재단을 해주려고 합니다. 지금 요 부분이 요 부분이에요. 요렇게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 골선 잘 맞춰주시고 패턴을 올리는데 여기가 일, 여기가 이, 여기가 일의 비율로 벌어져야 되고요. 그래서 올릴 수 있는 한 최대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벌릴 수 있는 건 여기 십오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까지 벌어질 수가 있고요. 두 장을 조-, 동시에 재단할 거라서 요 앞쪽 두 겹 골선 잘 맞춰주시고 요 끝에 딱 맞춰서 핀 꽂아주시고요. 여기서부터 팔십 센티미터 되는 곳 찾아주세요. 그러고 나면 앞 중심 여기에서부터 십오 센티미터 떨어져서 올려주시고 여기하고 여기 사이는 삼십 센티미터.
그러고 나면 옆에서 또 십오 센티미터 떨어지고 위에서부터 또 팔십 센티미터 되는 곳, 이 직각자가 칠십오 센티미터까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방한자하고 같이 겹쳐서 놓고 길이를 재주시면 돼요. 그러고 나면 허리 윗부분은 여기가 각이 지지 않게 자연스러운 곡선이 되도록 정리해 주시고, 요 앞부분은 반드시 직각이 되도록 해주시고요. 요 앞 골선에 대해서 직각이 되도록 해주시고, 중간중간에 길이 팔십 센티미터 되도록 점을 찍어 주셔야 재단을 할 때 편합니다. 전체 스커트 길이를 표시를 하실 때는 세로 그린 요 허리선에 맞춰서 하셔야지 패턴에 대해서 맞추시면 안 돼요. 여기 같은 경우는 시작점이 여기가 아니라 세로 그린 요 선에서부터 팔십 센티미터 되는 곳을 찾아주시는 겁니다. 재단을 하시는데 허리 부분에는 시접 일 센티미터 주시고요. 옆선 같은 경우에는 니온 오버록 치기 때문에 시접 영 점 오 센티미터만 있어도 되는데, 지금 실제 이제 사분의 더블유만큼 딱 했을 때 스판키가 있고 바이어스 결이긴 하지만 이 부분이 엉덩이만큼 늘어날지 안 늘어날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시접을 옆선에서도 여유있게 일 센티미터, 허리도 일 센티미터, 밑단은 일 센티미터만큼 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겹 같이 재단을 해주세요. 원단 폭과 스커트 길이, 패턴 사이즈에 따라서 십오, 삼십, 십오를 벌렸지만 각각 다 다를 수 있겠죠. 사분의 더블유 자체가 다를 수 있고 스커트 길이도 다를 수 있고 또 원단의 폭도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뭐 십오, 삼십, 십오를 벌려야지가 아니라 본인이 원하는 대로 또는 상황이 허락하는 한 벌려주시면 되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벌리실 때 일 대 이 대 일의 비율을 가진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두 장을 같이 겹쳐서 재단을 했고요. 패턴을 빼고 하나는 앞판이 될 거고 하나는 뒷판이 될 건데, 뒷판 같은 경우에는 허리 부분에 뒤중심 자체를 약간 깎아주려고 해요. 물론 이대로 만드셔도 뭐 크게 지장은 없는데 뒷판 쪽이 살짝 내려가서 깎이는 게 몸에는 더 잘 맞거든요. 그래서 뒤중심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내려가 주시고요. 여기에서 자연스럽게 뒤중심을 좀 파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삼 센티미터 정도는 직각이어야 되고요.
그러면 뒤중심을 깎아준 게 뒷판이 되고 요거는 앞판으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주머니가 들어가야 좀 더 편하잖아요. 원단이 여유가 있으시면은 주머니를 만들어 주시면 좋고, 나는 원단이 여유가 없는데 그러시면은 주머니는 생략하셔도 괜찮고 그렇습니다. 남은 원단에서 허리 벨트 부분이 나와야 되고요. 다이마루 원단이기 때문에 식서 방향이 이렇게 됐다면 허리 벨트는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저희가 보통 직기 원단에서는 늘어나지 말라고 식서 방향으로 벨트를 만들어 주잖아요. 다이마루에서는 벨트가 같이 늘어나 줘야 되기 때문에 식서가 아니라 수서 방향, 가로 방향으로 벨트를 만들어 줄 거고요. 벨트는 허리 고무줄 길이하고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이 원단도 같이 늘어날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고무줄 길이에 양쪽 시접 일 센티미터씩 정도만 주시고 벨트를 재단을 하시는데, 고무줄 폭이 삼 점 칠 센티미터, 고무줄 두께도 있으니까 거의 그냥 사 센티미터라고 생각을 하시면요. 앞판에 주머니 재단을 해줄 거고요. 옆선에서부터 사 센티미터, 그리고 손이 들어가는 대각선의 길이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게 그려주시고요. 여기 부분은 재단을 해주세요. 시접은 영 점 오 센티미터만 있으면 됩니다. 근데 재단을 하실 때 그냥 이렇게 대각선으로 자르지 마시고요. 여기도 살짝 직각에 가깝게, 여기도 살짝 직각으로 올라갈 수 있게 이런 모양이 되게 재단을 해주시고요. 남은 원단에서 주머니를 재단을 할 건데 주머니 길이는 적어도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 주머니감은 길이는 이십오 센티미터 되게, 그리고 가로는 사십 센티미터 되게 해서 접었을 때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게 해주세요. 그러고 나면 주머니가 이게 지금 사선이기 때문에 주머니를 같이 재단을 하려면 스커트 아래에 놔주시고요. 요쪽 허리선에도 맞아지면서 요쪽 부분 서로 일치하고 여기도 주머니 끝나는 부분이 스커트랑 딱 같이 끝나도록, 자, 요렇게 놓고 여기랑 여기랑 맞춰서 재단을 하시고요. 한쪽은 여기 주머니 잘린 모양에 맞춰서 같이 여기를 벗겨내면 주머니 모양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주머니를 접었을 때 이쪽은 원단이 있고 이쪽은 주머니 있고만큼 잘려나가게 이렇게 생겼으면 요거랑 대칭되도록 주머니를 하나 더 재단을 해주세요. 원단의 겉하고 겉끼리 만나게 이렇게 놓고 한 장 더 똑같이 재단하시면 돼요.
대칭되게 주머니감 두 장 나왔고 허리 벨트감, 주머니 입구 부분 자른 앞판, 허리 뒤중심 일 점 오 센티미터 깎아준 뒷판 패턴까지 재단은 끝이 났습니다. 주머니 먼저 봉제를 하겠는데요. 겉하고 주머니의 겉길이 마주대고 요 재단된 선에 맞춰서 놔주시고요. 여기를 재봉틀로 박아주세요. 여기는 뭐 올이 막 풀리지 않기 때문에 오버록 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시접은 영 점 오 센티미터 주시고요. 재봉틀로 요 모양에 맞춰서 박아주셨으면 요 끝에 여기 부분만 살짝 가위밥을 주세요. 가위밥을 주시면 요렇게 잘 벌어질 수 있습니다. 주머니감을 젖혀서 시접은 모두 주머니 쪽으로 보내신 다음에 주머니감이 겉으로 밀려 나오지 않게 재봉틀로 상침을 해줄 거예요. 요 모양에 맞춰서 눌러 박아주겠습니다. 여기 아랫부분은 꺾이기 때문에 꺾이는 모양에 맞춰서 일, 이 밀리미터만 놓고 박아주셔야 돼요. 시접을 모두 주머니 쪽으로 보내서 요렇게 상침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면 이제 한번 다려주시고요. 그리고 안으로 접어서도 한번 다려주세요. 요렇게 꺾이는 부분 잘 표시가 나도록 해서 다려주시고 주머니감을 이렇게 접어서 주머니감, 요 주머니감끼리 딱 만날 수 있게 요렇게 놓고 옆선도 맞추시고 옆선, 그리고 허리선에도 맞춰서 요렇게 허리선, 옆선 맞춰서 핀 꽂아주시고 주머니를 한번 다려주세요. 주머니 안쪽에서 보면 요런 모양으로 다려지는데 아래쪽이 뚫려 있기 때문에 여기 주머니감끼리 니온 오버록 치시고요. 니온 오버록만으로도 조금 주머니 터질까봐 불안하다 그러시면은 재봉틀로 한 줄 더 박아주셔도 괜찮습니다. 주머니감은 튼튼한 게 좋아서 저는 재봉틀로 한 줄 더 박아주겠습니다. 주머니 아래 부분은 요렇게 막혔지만 이제 요 옆선 부분 덜렁덜렁 거려서 여기는 재봉틀로 요만큼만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서 한 줄 박아주고 허리 부분도 지금 핀 꽂은 부분만큼 한 줄 박아서 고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앞뒤판 옆선 박을 때 같이 박혀 들어갈 거고 허리 부분은 벨트 달 때 박혀 들어갈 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주머니 모양이 고정이 돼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재봉틀로 박아주세요. 이렇게 옆선하고 허리선하고 주머니가 있는 부분만 재봉틀로 박아서 고정을 했고요. 그러면 이렇게 손을 넣을 수 있는 주머니가 완성이 됩니다. 이제 앞뒤판 양옆선 같이 니온 오버록 쳐주세요. 분명히 똑같이 재단을 해서 길이가 같은데도 봉제를 하다 보면 마지막에 가서는 길이가 달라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과 끝부분 그리고 중간중간에 시침핀을 꼭 꽂아주세요. 핀을 꽂아놓고 옆선 박아줍니다. 양 옆선 니온 오버록 치셨으면 시접이 모두 뒷판 쪽으로 가도록 옆선을 다려주세요. 옆선까지 다리고 나면 뒤집었을 때 여기까지 하셨으면은 한번 입어보셔야 돼요. 엉덩이를 통과할 수 있나 없나. 소재에 따라서 같은 다이마루라도 신축성이 별로 없는 것도 있고 굉장히 잘 늘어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제 대부분은 당연히 바이어스 결이고 해서 늘어날 텐데 혹시라도 신축성이 그다지 없는 다이마루 소재라서 입었을 때 힙 부분이 낀다거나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주시냐면 이 원래 완성선에서 평행하게 뭐 일 센티미터가 됐든 일 점 오 센티미터가 됐든 허리 부분을 좀 깎아주시면 됩니다. 물론 스커트 길이가 짧아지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거고요. 그러고 나면 스커트 밑단도 오버록을 싹 쳐놨거든요. 그래서 여기 시접에 맞춰서 밑단도 다려주세요. 곡선 부분이기 때문에 필히 그냥 박으시면 안 되고 다림질을 꼭 해주셔야 돼요. 접어서 다려주시는데 플레어지기 때문에 윗부분을 약간 오그리듯이 다려주시면 됩니다. 일반 직기 원단은 플레어 스커트 밑단을 처리할 때는 요 오버록 친 데서 재봉틀로 땀수 크게 한 줄 쭉 박은 다음에 살짝 오그려 가면서 밑단을 접어 다려야 되지만 이렇게 다이마루 소재는 다림질만으로도 윗부분을 살짝 오그려 가면서 다릴 수가 있거든요. 시접 접어 올려서 다려주시고 재봉틀로 밑단은 요 오버록 선에 맞춰서 한 줄 쭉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밑단 박아주는 것까지 했습니다. 그러고 이제 허리에 벨트 달아줄 차례인데요. 옆선끼리 반 접어서 앞중심하고 뒤중심 찾아주세요. 그러면 앞뒤 중심과 옆선까지 해서 허리 부분은 사 등분이 돼 있고요. 고무줄은 재봉틀로 요렇게 일 센티미터 서로 겹쳐지게 놓고 박아서 링처럼 연결을 해놨습니다. 그러면 벨트감도 겉길이 마주대고 니온 오버록으로 박아서 요렇게 링처럼 만들어 놓고요. 여기를 반으로 접어서 다려주세요. 요쪽 시접은 한쪽 방향으로 넘어가게 다려주시고 그러고 나면 여기도 표시를 하시는데요. 요 옆선, 요 솔기를 기준으로 또 접어서 사 등분을 표시를 하세요. 그러고 나면 요 벨트 원단에 고무줄을 끼워주세요. 고무줄 끼워서 한 번에 박아줄 거고요. 고무줄이 잘 고정이 돼 있지 않기 때문에 고무줄 끼우고 나서는 핀으로 고정을 해주세요. 원단끼리 꽂아서 고무줄이 튀어나오지 않게. 자, 요렇게 만들어 주셨으면 몸판에 허리 둘레면 요 솔기 부분은 왼쪽 편으로 가도록 해주겠습니다. 이게 뒤중심으로 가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뒤에서 봤을 때 표시가 날 수 있어서 요 솔기 연결된 부분은 왼쪽 편으로 가게 해주시고요. 그러고 나면 등부선에 맞춰서 핀 꽂아주세요. 핀을 꽂아주면 스커트의 허리둘레보다 벨트의 허리둘레가 살짝 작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당겨서 벨트 두 겹과 스커트 한 겹 해서 총 세 겹을 같이 박아줄 거고요. 안에 있는 고무줄은 같이 박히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니온 오버록을 요렇게 쳐주세요. 플레어 스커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너무 넓다 보니까 화면상에서는 다 잘 보이지 않는데요. 여기 오버록 쳐주고 나서 혹시 빠진 부분 없는지 확인하시고요. 저는 재봉틀로 한 번 더 박아줬습니다. 벨트랑 몸판이랑 별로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여기 뭐 게더가 잡히거나 그러진 않고요. 양쪽에 사이드 포켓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는 그냥 단 접어 박았고요. 삼봉 또는 커버 스티치라고 하죠. 삼봉이 있으시면 당연히 삼봉 처리하셔야 되는데 삼봉이 없는 관계로 저는 오버록 쳐서 한번 접어 박았습니다. 플레어 스커트를 만드실 때는 너무 얇고 뻣뻣한 소재보다는 조금 무게감이 있어서 또는 무겁지 않더라도 부드럽게 떨어지는 축축 처지는 맛이 있는 원단을 가지고 만들어 주시면 더 예쁩니다. 다이마루 원단이라서 신축성이 많기 때문에 그냥 고무줄 넣어가지고 특별히 여밈 없이 바로 입을 수 있게 만들어 봤습니다. 클릭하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